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십칠 년째 에스케이텔레콤 공식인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폰킴입니다. 드디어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월 십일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의 언팩과 동시에 사전 예약이 시작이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가 정말 많이 팔릴 수밖에 없는 이유와 그리고 폰킴이 생각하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를 구입했을 때 우리가 받아갈 수 있는 혜택, 어떤 혜택이 있는지 그런 좀 혜택을 예상해보는 시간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폰킴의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가 판매가 정말 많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부터 빠르게 알아볼게요. 제가 생각할 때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 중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이나 이십이 플러스보다는 에스 이십이 울트라가 정말 더 많이 판매가 될 것 같아요. 그동안에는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 갤럭시 에스 이십 시리즈는 사실 울트라보다는요, 기본 모델이 판매량이 더 훨씬 많았거든요. 왜냐면 가격적인 차이만 봐도 알 수가 있고 여러 가지로 사실 백사십, 백오십만 원대의 출고가에 육박하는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와 이십 울트라가 완전 고사양을 찾는 분들한테는 사실 메리트가 있는 기계지만 일상생활에서 좀 만족하고 사용하는 그런 유저 입장에서는 그렇게 좀 좋은 선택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에서 이십이 울트라가 정말 대박이 날 것 같은 이유를 제가 현장에서 느끼고 있잖아요. 다른 유튜버 분들이나 테크 유튜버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현장에서 고객의 문의나 고객의 열기, 또 고객이 기다리는 것을 사실 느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저는 하루에도 뭐 많으면 수십 명까지도 상담을 하기 때문에 그런 니즈들을 조금 느낄 수가 있어요. 조금 더 이유를 찾아보면 이천이십일 년 갤럭시 노트 시리즈는 아예 출시하지 않았죠. 뭐 에스펜을 사용할 수 있는 최근 삼성 기기를 찾아보면 에스 이십일 울트라나 이천이십 년 가을에 출시했던 노트 이십 울트라, 그 다음에 작년 가을에 출시했던 Z 폴드 쓰리 정도인데요. 이마저도 노트 이십 울트라를 제외하고는 사실 펜이 내장되어 있지 않아요. 작년 가을에 갤럭시 Z 폴드 쓰리 때 에스펜이 이렇게, 어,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에도 꿈쩍하지도 않고 노트 시리즈를 기다렸던 분들은 이번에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가 정말 메리트가 있는 기계인데요. 어, 그 수요가 엄청난 것 같아요. 어, 사실 갤럭시 노트 시리즈는 외국에서보다는 우리나라에서 판매량이 정말 많은 편에 속하는 기계인데요. 제가 느낄 때도 갤럭시 노트 이십 시리즈를 썼던 고객님들, 노트 텐 플러스랑 노트 텐 일반 시리즈, 그리고 아직도 정말 노트 팔, 노트 나인 기계가 고장이 안 나서 쓰는 분들이 정말 많은 거예요. 노트 나인, 노트 팔 사용하는 분들이 새로운 노트를 사려고 매장에 오시면 노트 이십 울트라는 아직까지도 비싸거나 재고도 없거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노트 나인, 노트 팔 사용했던 분들은 그냥 기다릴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리고 기다리던 끝에 드디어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가 S펜이 내장이 되고 마치 S 시리즈와 노트 시리즈가 합쳐진 것 마냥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가 정말 그렇게 이번에 출시가 되죠. 어, 출고가가 완전히 정해지진 않았지만 예상되는 출고가가 뭐 기본적으로 백사십만 원대에서 백오십만 원대가 되긴 하는데, 이게 만약에 이 년 전, 삼 년 전에 나왔던 출고가면 좀 심리적으로 백사십, 백오십만 원대의 기계를 누구나 사는 게 쉽지는 않은데, 이미 그것도 Z 폴드 쓰리나 Z 플립 쓰리로 인하여 어느 정도 좀 백만 원대 후반이 넘는 기계도 품질만 괜찮고 내가 원하는 기계면 충분히 받아들일 준비가 이제는 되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정리하면 갤럭시 노트 시리즈가 최근에 없었던 점과 그 다음에 노트 나인, 노트 팔 사용하는 고객님들이 상당히 많았다는 점, 그리고 백사십, 백오십만 원이 넘는 출고가도 그동안에 나왔던 Z 폴드, Z 플립 시리즈로 인하여 가격적인 부분은 우리 소비자들의 심리적인 부분을 볼 때는 어느 정도는 좀 접근성이 좋아졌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럼 폰킴이 생각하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출시 전 사전 예약을 할 때 우리가 기대하는 혜택, 조금 생각해 봐야 되는 혜택이 어떤 게 있을지 바로 알아볼게요. 삼성전자에서 최근 삼 년 동안 굉장히 재미를 본 제도가 있어요. 우리가 벤츠나 비엠더블유나 아우디나 요즘에 수입차를 좀 바꾸시다 보면 내가 기존에 타던 차가 벤츠다, 새로 바꿀 차도 벤츠다 이러면 트레이드인 할인을 조금 제공을 하는 혜택이 있는데요. 그런 혜택을 삼성전자에서 어느 정도 벤치마킹을 충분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폰킴은 한 사 년, 오 년 전부터 저희 매장의 고객님들이 A라는 모델을 구매를 하고 또 다른 모델을 구입을 하게 되면 재구매 할인을 오래전부터 제공을 하고 있었고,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이런 거 삼성전자에서 한번 해보면 좋을 텐데 중고폰 시장에 조금 관여를 해서 중고폰 유통도 하고, 삼성에서 갤럭시 노트 팔을 쓰다가 노트 텐을 쓰면 노트 팔을 좀 가져가고 중고 시장에서 받는 중고 금액 있잖아요. 거기다가 삼성 입장에서 사실 대리점 운영하는 대리점 사업자나 이통사에다가 줄 뭐 보조금이라든지 리베이트를 구매하는 고객한테 이거를 더 주면 충성 고객도 사실 생기고 어, 삼성 모델을 쓰다가 아이폰으로 이탈하는 경우가 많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그런 생각을 삼성전자가 드디어 읽었는지 최근 출시된 플래그십 삼성 제품부터는 트레이드인 할인을 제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아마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 때부터 정말 반응이 좋았고, 작년에 가을에 출시됐던 Z 폴드 쓰리와 Z 플립 쓰리 때는 고객님들이 중고폰을 너무 많이 갖고 와서 저희가 진짜 감당이 안 될 정도였는데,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로 기변하는 고객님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모델이 최소 노트 텐 시리즈, 그 다음에 갤럭시 에스 텐 시리즈가 많을 거라고 봐요. 그러면 기본적인 중고 시세들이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삼성에서 등급별로 좀 나누긴 하겠지만 최고 두 배까지도 제공을 하게 되는데, 작년 가을에 Z 플립 쓰리 때 노트 텐 플러스 기준으로 보면은 거의 오십만 원까지 중고 보상을 해줬어요. 여러분들이 아, 나 그 가격 당근마켓이나 내가 중고나라에 팔면 받을 수 있는데 라고 생각하지만, 어, 그런 신제품이 출시될 때 중고 시장에 충분히 중고폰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시세까지도 내려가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건 삼성에서 이제 중고폰 보상제도, 삼성 특별보상이라든지 트레이드인 혜택을 이번에도 또 추진을 할 것으로 전 생각이 돼요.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지금 중고폰이 상태가 조금 안 좋거나 액정이 깨지거나 이랬다면, 그리고 내가 아직까지는 이통사 보험이 남아있다면 가까운 시일 내에 삼성전자 서비스 방문하셔서 조금 상태를 좋게 에이에스를 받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폰킴의 채널을 여러분들이 구독하고 시청하시다 보면 공식적인 오피셜 이런 것들을 이 제 영상을 통해서 얻어갈 수 있으니까요. 어, 폰킴의 앞으로도 갤럭시 에스 이십이에 대한 출시 정보라든지 사전 예약 혜택을 잘 정리해서 업로드를 해드릴게요. 오늘 날씨가 좀 비도 오고 그냥 조금 매장이 그래도 한가해서 영상을 통해서 제 구독자 시청자분들 만나 뵙고 싶어서 영상으로 갤럭시 에스 이십이에 대한 팁 간단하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뒤이어서 나오는 이런 팁이나 정보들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